지금까지 시기별로 한류가 어떻게 발전하였고 또 시기별로 한류의 특징은 어땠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 한류가 한국의 문화 외교와 어떤 관련이 있고 또 한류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우선 한류의 경제적 효과가 매우 큽니다. 뭐 영화나 음악, 그리고 드라마, 뭐 게임으로 발생한 경제적 효과는 한국의 경제 발전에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한국국제교류재단에 따르면 이 한류는 이천십팔 년을 기준으로 한국 경제에 약 십조 원 규모의 경제적 기여를 하였다고 합니다. 한류는 또한 한국 관광 발전에도 엄청난 영향을 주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한국관광공사에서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한류로 인한 관광 매출액은 약 십일억 달러이며 이는 국내 여행의 오십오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향후 한류의 확산이 지속된다면 이와 관련된 문화 소비의 증가는 다시 한류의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보이고 한국 관광에 미치는 이 한류의 파급 효과 역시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류의 경제적 효과와 관련하여 영상을 하나 같이 보실 텐데요. 이 영상은 이 한류 중에서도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중국인들에 관한 영상입니다. 이들은 휴가를 이용해 한국에 오게 되었는데요. 인터뷰를 통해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들은 한국 드라마에 등장하는 한국 음식을 체험하기 위해 한국에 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대규모 관광객의 한국 방문은 큰 소비로 이어지게 되고 이는 경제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그럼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期待哦，你们是来自哪里啊？
呃，云南。
云南哦。
期待，期待，非常期待。
대규모 관광객을 위해 다양한 것들을 준비했는데요.
哇，来了好多的街边小摊的车呀，看看什么样的都有，各式各样的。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길거리 음식 부산 명물 씨앗 호떡에 중국인이 좋아하는 떡볶이까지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데요. 그 맛이 어떤가요?
辣不辣呀？
嗯，刚好。
特别是个年糕，特别好吃。
그 중에서도 인기 있는 길거리 음식은 꼬치 요리. 중국인이 많이 먹는 양파와 고기가 어우러져 입맛에 딱입니다.
一会儿晚上不是还要吃吗？
对的，先尝来了这里要尝一尝韩国的特色小吃，才能体会到来到韩国了。
那现在吃能吃得下吗？<laughs> 对。
韩国旅行特别开心，非常开心，非常开心，特别开心。哇！
여행을 기념하기 위한 포토타임도 빼놓을 수 없죠. 다양한 명소를 배경으로 전통 의상을 입은 모델들과 사진 한 컷! 한쪽에서는 투호 등 전통놀이도 체험해볼 수 있는데요. 한강에서 그야말로 흥겨운 축제를 즐기는 사천여 명의 유커.
写了个中国名字，用韩文来写。
한글의 아름다움에 푹 빠진 유커에게는 한글 캘리그라피도 큰 관심을 끌었는데요.
像不像呀？你觉得？
非常像。
非常喜欢，非常满意，太有才了，笑容太好了，太棒了， <laughs> 谢谢谢谢。
사박 오일간 한국에 머무는 이들을 통해 기대되는 경제적 효과만 해도 오백억 원. 정말 대단하죠? 본격적인 축제를 알리는 화려한 폭죽이 터지고 사상 최대 단체 관광객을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한국 대표 보양식 삼계탕 시식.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 등장한 삼계탕은 중국 관광객에게 워너비 음식입니다.
鲜香啊，鲜香的很，很好吃，看起有营养，
清香真的好吃。
闻起来就很香，对，
对对对对对。
啊，非常好，我之前也来韩国吃过，这是我第二次，觉得很好。
드라마 주인공들처럼 삼계탕을 맛본 후에는 태양의 후예 오에스티를 부른 대한민국 최고 가수들의 공연도 이어졌는데요. 드라마의 인기만큼 반응도 뜨겁죠. 메인 주제곡을 부른 거미의 애절한 열창에 열기는 더욱 뜨거워졌는데요. 한강의 아름다운 풍경과 어우러진 음악, 특별한 축제는 한국을 찾은 유커에게도 잊을 수 없는 특별한 추억으로 남겠죠?
두 번째는 이 한국 슈퍼스타의 부상입니다. 한류는 영화, 음악, 그리고 드라마를 통해 일본, 그리고 중국, 싱가포르, 홍콩, 대만, 그리고 베트남을 포함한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한류 스타를 배출하였습니다. 드라마를 통해 배용준을 시작으로 송혜교, 김수현, 이영애, 송중기 등이, 그리고 케이팝 스타로는 보아와 동방신기, 카라, 소녀시대, 비티에스 등 많은 스타들이 배출되었고 또 지금도 배출되고 있습니다. 과거 일본 총리를 지냈던 고이즈미 전 총리는 자신이 욘사마만큼 인기가 많으면 좋겠다라고 기자회견에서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한류를 통해 배출된 스타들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면서 이 한국인들이 자신감을 크게 높였고 한국에 대한 이미지 제고에도 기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한국 관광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한류는 한국 관광에 큰 힘이 되었고 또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이미지를 개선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뭐 드라마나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를 통해 공개된 촬영 장소는 유명한 관광지가 되었고 많은 외국인들이 찾으면서 이 한국에 대한 이해도 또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뭐 영화와 드라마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한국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이에 많은 여행사들은 이러한 촬영지를 하나의 관광 상품으로 만들어 패키지 여행을 제공하고 있으며 한국관광공사도 외국인 관광객의 유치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 한국은 관광으로 이백십오억 달러 규모의 매출을 올렸고 천칠백오십만 명의 관광객들을 유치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한국의 해외 관광객 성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연 삼 점 삼 퍼센트로 이 십팔억 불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한류의 지속적인 확산은 어, 이 한국의 관광산업 발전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영상 하나를 또 보실 텐데요. 이 영상은 한국관광공사에서 제작한 동영상으로 전라남도 순천 지역을 홍보하는 영상입니다. 한국의 전통 민속음악인 타령을 통해 만들었는데요. 이 조회수가 벌써 삼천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그럼 같이 우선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난 떠나고만 싶어. 편히 기대 쉬어. 저 바람은 날 반겨. 오늘따라 심장이 뛰어.
이장이 방송합니다. 오늘 한산댁 할머니 백 번째 생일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너랑 함께 yeah. 난 빠지고픈데 저 아름다운 view에 yeah, yeah. We where 지금 너 어디야 baby Give me the attitude. 지금 바로 내가 출발할 테니 I'm gonna go to the 태가 나 여분 옷 챙겨둬. 날씨도 완벽해 사진도 찍어줄게. 같이 걸어갈래. 시원한 바람은 우리를 반겨 yeah.
생신 축하드리겠습니다.
너도 느끼길 바래.
예.
지금 내 옆에 앉아 yeah. 너 하고 싶은 거든 다 해도 돼. 의미 없잖아 time 너를 따라갈게 걱정 말고 go 눈에 보이기는 완전 litty yeah. 아름다운 적용 바로 네 뒤에 yeah, yeah.
다음으로 한국의 국가 이미지 개선입니다. 최근까지도 한국의 이미지는 뭐 한국전쟁이나 뭐 남북한 갈등, 재벌사회, 그리고 아시아 금융위기 등 어려움 속에서 서울올림픽을 치른 나라로 인식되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물론 서울올림픽 이후 이 한국의 이미지가 많이 개선되었다고는 하지만 해외에서의 한국 이미지는 그다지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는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한류가 이런 우려들을 모두 변화시켰고 또 지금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한류는 다양한 문화와 그리고 사람들, 그리고 개성 있는 엔터테인먼트 상품들, 이국적인 장소와 범아시아적 슈퍼스타들을 세계에 보여줌으로써 매우 강력한 브랜드 코리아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케이팝과 K-무비, K-드라마의 엄청난 인기와 함께 한국의 가치, 사회, 전통 문화를 비롯해 영화에 나왔던 아름다운 장소까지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에 대한 세계인의 인식과 이미지를 개선하는 데 아주 좋은 기회가 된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한국이 문화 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는 발판을 또한 마련해 주었습니다. 자, 오늘은 한류의 발전 과정 중 이 한류 이 점 영과 삼 점 영 그리고 신한류에 대해 살펴보았고 또 한류가 가져온 다양한 성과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는 이 한류의 방향이 어떤 식으로 흐를지는 과거 한류의 흐름을 통해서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한류의 발전 과정을 이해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간단하게 수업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팝이라고 하는 것은 한류 중에서도 대중음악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이 한류 이 점 영 시대에는 케이팝이 중심이 되어 한류가 확산되었고요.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인 문화현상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특히 유럽과 미국 등에서 인기를 끌면서 이 한류의 세계화를 추동하였고요. 싸이의 강남스타일을 기점으로 한류의 세계화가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팝이라는 단어 안에는 한국의 대중음악이 본격적으로 세계화되기 시작되었다는 것을 함축하고 있고요. 신한류는 이천이십 년 이후 새로운 한류 현상을 말하며 혹은 K컬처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한류의 성과로는 뭐 경제적 효과, 그리고 국가 이미지 개선, 한류에 대한 외국인의 관심 증가 등 뭐 경제적 측면과 함께 문화 외교적 측면도 모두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